안녕하세요. K부동산 김민준 대표입니다. 오늘은 평택시 고덕면 문곡리에 나와 있습니다. 전원주택으로 아주 좋은 매물이 나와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대지 약 백오십 평, 연면적 백 평 정도 되는 매물이고요. 앞쪽에는 바비큐 파티를 할 수 있는 작은 데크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총 이 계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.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내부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문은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내부로 들어서시면 이렇게 고급스럽게 곡선형 계단으로 위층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천장 층고도 상당히 높게 되어 있어서 넓은 개방감을 주고요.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쁜 고양이를 키우고 계시는 중이네요. 일 층에는 이렇게 안방이 아주 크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. 안방 옆쪽으로는 일 층 공용 화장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바로 옆으로는 주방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. 사 인 식탁과 선반을 놓고 쓰더라도 이렇게 상당히 넓게 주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는 주방의 모습이고요. 상부장과 하부장 모두 고급스러운 블루톤 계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
아, 여기 이 매물의 장점인데요. 바로 도시가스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보일러 또한 지금 이십일 년식과 이십이 년식으로 최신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. 현재 난방비로는 약 한 삼천 원에서 오천 원으로 최저가로 나오고 있는 수준이라고 합니다. 이 층으로 연결되어 있는 계단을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아이의 방입니다. 아이의 방들도 상당히 넓고 붙박이장과 수납장들로 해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 층 화장실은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음에도 상당히 넓은 평수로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. 나머지 두 개의 방 또한 상당히 넓은 평수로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전혀 불편하지 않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자녀분들이 아직 어리시거나 전원주택 생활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아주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. 상세 설명란에 매물 정보에 대해서 적어드립니다. 놓치기 아주 아까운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. 빨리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